포인트 십 번 대명사 this, that, it 이렇게 되는데 this, that은 지시대명사고요. it은 여기다 집어넣을 필요가 없는데 예, 이것, 저것, 그것 이런 운율 때문에 우리말에서 같은 대명사로 포함하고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어, it은 우리가 이미 배웠죠. 인칭 대명사에서 배웠습니다. 비인칭 주어 it은 우리가 좀 따로 배울 필요가 있고요. 지시대명사 this, that인데요. 이 지시대명사는 우리가 보통 가리키는 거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모든 대명사는 다 명사를 가리킵니다. 그래서 대, 대명사는 다 가리키는 명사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요. 지시대명사는 가까이 있느냐 멀리 있느냐. this는 가까이 있는 거, that은 멀리 있는 거. 가까이 있느냐 멀리 있느냐. 가까이 있는 사람이나 사물에 대해서는 this를 쓰고요. 멀리 있는 사람이나 사물에 대해서는 that을 씁니다. 지시대명사는 지시형용사로도 쓰일 수 있는데 this나 that 뒤에 이렇게 명사가 오게 되면 그때 this나 that은 이 책, 저 책 이런 식으로 해서 지시 형용사로 쓰이게 됩니다. 명사가 없으면 대명사, 명사가 있으면 형용사 이렇게 보면 되겠죠. This is 이렇게 하면 this is, these are, is that 이렇게 하면 전부 다 지시대명사로 쓰였어요. That is, those are. This의 복수는 these죠. These, this 이것, 이것들, 이 사람, 이 사람들, 이분들 이렇게요. That 저것, those 저것들 이렇게 되겠죠. 어, this is 줄여 쓰지 않는다는 것도 알아둬야 되겠고요. 어, 뒤에 명사가 오면 자, 지시 형용사로 쓰인다 이렇게 되어 있죠. This car, these girls, that uh, police, those boxes 이렇게 명사가 왔을 때는 this가, these가 어, 다 형용사로 쓰인 거다. 그러니까 대명사는 형, 형용사냐 이 쓰임도 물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뒤에 바로 연결되는 명사가 있느냐 없느냐를 봐야 되겠죠. 그런데 이렇게 that your new classmate에서 that이 classmate를 꾸며주는 게 아니라는 것을 구별하는 것도 중요하겠죠. 자, 앞에서 이미 언급한 명사를 대신하는 말로 요거는 인칭 대명사입니다. 인칭 대명사. 이 인칭 대명사는 사람이면 he나 she, 남자면 he, 여자면 she, 사물이면 it으로 나타내죠. 이것은 어, 따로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비인칭 주어 it인데 비인칭이라고 하는 것은 주어를 필요로 하지 않는 문장이 있어요. 특히 동사들이 주어를 필요로 하지 않는 경우 대개는 어떤 거냐면 자연 현상을 나타낼 때요. 뭐 맑다, 몇 시 몇 분이다 이런 것들 있죠. 월요일이다 이런 것은 인칭 주어를 쓸 수가 없어요. 인칭 주어를. 나는 뭐다, 너는 뭐다, 그는 뭐다 이렇게 어, 그는 날씨가 맑다 이렇게 쓸 수가 없잖아요. 그죠? 나는 그 날씨가 맑다 이렇게 쓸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인칭 주어를 쓸 수 없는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상 동사나 또는 비동사, 형용사가 의미를 다 가지기 때문에 주어를 필요로 하지 않아요. 그래서 어, 형식상의 주어를 우리가 it으로 쓰는데 이 it은 우리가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시간을 나타낸다, 날짜를 나타낸다, 요일을 나타낸다. 그러니까 천재 현상, 천, 어, 어, 자연 현상, 어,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시간, 날짜, 요일, 거리, 명암 이런 것들을 it으로 표현한다 이렇게 봐도 좋겠어요.
어, 이러한 명사를 우리는 비인칭 주어라고 하는데 인칭 주어가 아니다 이런 뜻이죠. 대화에 참여하는 사람과 관련이 없다는 얘기예요. 자연현상이니까 그렇겠죠. 대개 그런 것들이 어떤 게 있다고요? 시간, 날짜, 요일, 날씨, 거리, 명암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인, 어, it이 인칭 주어인지 비인칭 주어인지 이런 것을 구분하는 문제도 간혹씩 나옵니다. 예를 들면 요 it이 나와 있는데 요 what time 있죠? 그러면 이거는 인칭 주어가 아니라 사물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시간을 나타내는 비인칭 주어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죠. 그래서 비인칭 주어로 쓰이는 것들이 시간, 날짜, 요일, 날씨, 거리, 명암 요 정도는 암기해 두면 문제를 푸는 데 도움이 됩니다.